자, 24번 문제 봅시다. 자, 선분 AB와 선분 AC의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. 자, 첫 줄 이거 중요하다 했다. 자, 보자. 자, 마킹되어 있죠. 길이 같다라는 거. 오케이. 자, 각 B는 56도 마킹되어 있다. 자, 일단은 지문에 있는 내용이 이 그림에 표현이 되어 있을 수도 있고 안 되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것부터 확인하는 거야. 그래서 지문은 그만 읽어야 돼. 자, 그림에 다 나와 있으면 이제 그림만 보면 되는 거거든. 자, 선분 AB의 연장선 위에 각 ACD가 어떻게 22도가 되는 점 D를 잡았대. 알았어, 그래. 자, 지금 구하라는 게 뭐냐면 이 각을 구하는 건데 차근히 해보자. 일단 이등변 삼각형이 노출되어 있으니까 양끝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얘가 몇 도? 56도가 될 거야. 자, 그리고 쌤이 깃발이라고 부르는 건데 이거는 좀 자주 써야 된다. 이제 쌤이 쓰기 시작할 거야. 중1 때 배우죠. 자, 뭐냐면 요렇게 깃발 모양이잖아. 딱 생기는 게 어떻게 flag. 깃발처럼 보이죠. 여기에서 이 삼각형에서 두 이웃하는 내각의 합이 있잖아. 이 이웃하는 두 내각의 합은 그 내각을 제외한 한 내각의 외각의 크기와 같다. 그러니까 얘가 뭐가 된다? A 더하기 B가 된다는 거야. 요 깃발 모양 얘를 쓰면 되게 편하거든, 친구들. 그러니까 얘는 항상 쓰려고 조금 노력해 줬으면 좋겠어. 지금 여기서 이렇게 보면 flag 깃발이 보여. 맞지? 물론 깃발 안 쓰고 180도에서 56, 56 빼고 이거 구해서 또다시 180에서 빼서 거지처럼 구해도 상관은 없는 거야. 그런다고 뭐 누가 놀리진 않거든. 자, 근데 깃발 쓰자. 그럼 이 각의 크기는 56 더하기 56이니까 얼마 됩니까? 112도 되나요? 자, 끝이 났죠. 왜? 이제 어디에 맞추면 돼? 우리 포커스를 여기 맞추면 되지. 삼각형 DAC에 맞추면 지금 얘를 X라 잡아버리면 X 더하기 112 더하기 22가 몇 도가 나와야 됩니까? 180도 나와야 되잖아. 이해가 안 나요? 그러면 각 X는 어떻게 가면 돼? 180도에서 어떻게 112도와 22도를 빼주면 되겠죠. 맞습니까, 친구들? 그럼 각 X는 180에서 뭘 빼면 됩니까? 134도를 뺍니까? 자, 그러므로 각 X는 몇 도가 나옵니까? 46도 나오나요, 친구들? 자, 답은 얼마? 각 D의 크기는 46도. 얘가 답이 되겠죠. 자, 초반부니까 자꾸 설명해 줄게. 답을 적을 때 단위 꼭 적어야 돼요.